14,000 다이아. 한 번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그쵸? 4 아닌가? 8,000. 와, 이 발란타인 증표만 따로 팔아라, 제발. 아, 씨, 그냥 그거만 따로 팔아. 제가 지금 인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인장을 제가 접보로 받은 걸 5짜리를 띄워놨어요. 근데 이 5짜리를 왜 안 쓰는 줄 알아요? 이거 분명 빛나는 인장 나올까봐 내가 여기 짱 박아놓은 거예요. 영웅 클래스 한 개라도 뽑으면 999개를 쏜다고, 부미가. 오케이 오케이. 10분 뒤 미래에서 왔는데 샷건 치고 리니지 끝나. 아, 진짜 참신하게 저주를 거네 나한테. 이렇게 했고 일단 컬렉션 박으러 가봅시다. 이것 때문에 강매 패키지예요. 이것 때문에. 와, 방어력 2가 올랐는데 좋다. 와, 명중 2가 올랐어요. 너무 좋다. <laughs> 와, 행복하다. 이제 모든 데미지와 스킬 데미지 증폭을 올려볼까나? 와, 너무 많이 올랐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야! 그래. 금빛 기둥! 이 다음엔 빛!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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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기둥 한 번도 안 나온다고 나한테? 아, 미쳤나봐. 아! 나 16번 중에 단 한 번도 빛이 안 난다고? 어? 깔끔하게 없앴어요. 몇 번 못 할 건데. 몇 번 할 수 있나 보네. 하나, 두 개 나온 거야? 보통 뽑기가 거지 같으면 합성이라도 잘 나와주는데. 아! 한 번 합성할 수 있어. <laughs> 여러분들! 그래도 한 번은 합성할 수 있게 해놨어요. 44만원 써서 지금 한 번은 합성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한 번은 여기서 합성이 가능하면은 여기서 붉은 거 뜨면은 아시죠?
여기서 붉은 거 뜨면은 여러분들 그래도 무과금은 아니란 말이죠. 말 딱 한 번만 하면. 그리고 999개도 받을 수 있다고요. 더 이상 정 떨어지게 하지 마. 진짜요. 정 떨어지게 하지 마. 안 그래도 정 떨어지니까. 아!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이게 바로 현실이에요. 나도 나리랑 똑같이 하나도 안 나왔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나리야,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나도 한 개도 안 나왔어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일단은 귀걸이. 자, 3짜리가 4개 나왔어요. 3짜리 4개가 6이 되려면 얼마나 어려운 걸까? 아, 미쳤나봐. 그냥 저것만 팔아, 저것만. 미친 거 아니야? 아까 누가 그러던데 팔찌는 그냥 강화하지 말고 저기 뭐지, 제작으로 하라고. <laughs> 미쳤나봐. 이게 여러분들 직접 강화하지 말고 제작하세요. 제작하세요. 3 하나 받네요. 얼음 이렇게 날아갔어요. 갔어요. 아까 3짜리 2개 제작할 수 있었나? 제작할게요. 아, 슈발 열받아서 못하겠어요.
근데 브레놈 쓰레기 영웅 아닌가요? 근데 브레놈이 영웅으로서는 딱히 뭐 쓸만한 건 아닌데 걔가 컬렉션이 그놈의 컬렉션! 그놈의 컬렉션! 뭘 하고 있는 건지. <laughs> 사가 한 개도 안 나왔어! 미쳤나봐. 와. 여러분들! 44만원 이렇게 하늘로 휘리릭! 김태진씨 부자 되세요!
Nope.
왜 저 강매 패키지를 내놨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상심했을 때, 이렇게 상심했을 때 영구적인 패키지를 보면서 너는 무강된 게 아니다. 마음의 안정을 얻어라. 뭐 이런 건 것 같아. 좀 바라보고 있을게요. 저희 상아탑 2층 한번 가볼게요. 자, 모든 버프 다 먹을게요. 전 족밥이니까요. 마음을 좀 달래보도록 할게요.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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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내가 왔다. 어? 박히네. 아. 어. 그냥 1층이나 2층이나 1층이나 2층이나 거기서 그건 것 같은데? 권능의 망토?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 6준대. 파괴 악령? 아, 야, 잠깐, 나 죽어. 아! 잠깐만. 턴 걸었어. 아, 잠깐, 잠깐만. 오늘 NC가 내놓은 업데이트는 아무나 다 즐길 수 있는 업데이트 역시 아닐 뿐더러 그냥 패키지 8이 업데이트였다고 밖에 볼 수가 없네요. 그쵸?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44만원을 강매당해서 하늘에 날린 기분입니다. 일단 저는 그래요. 저는 1층도 힘들 뿐더러 2층 또한 갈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상아탑 남은 시간이 6시간 53분이나 되는데 6시간 53분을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니 원래 상아탑은 혼자 가는 곳이 아니에요. 리니지2M은 파티 사냥을 해서 가는 곳입니다 라고 하는데, 파티를 사냥해서 가면 뭐합니까? 박혀야지. 너도 안 박히고 나도 안 박히고 얘도 안 박히고 내 4번도 안 박히는데. 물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NC에서는 듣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가만히 당하고 있는 것보다 말이라도 해야죠. 혹시 압니까? 파티를 하면 사냥 명중 올려... 그래! 그렇지! 저 말이 정답이죠. 저런 게 뭔가 있어야지 파티 사냥도 하는 거지. 그냥 파티 사냥인데 그거를 뭘 자꾸 파티 사냥을 얘기하냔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는데 파티 사냥한다 해도 바뀌지가 않는데. 그렇지. 좋은 의견이었어요. 사냥 명중을 올려주던지. 그러면 너도 나도 파티 사냥을 하겠지. 뭔가 그렇게 해서라도 즐거움을 찾아보겠지. 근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잖아.